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8월 27일 KBO 리그 5경기 오늘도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리뷰 앞서서 내일은 날씨죠. 네, 태풍으로 인하여 경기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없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다는 점 잘 고려하셔서 내일 경기 시작 전까지 정보 파악 잘 하셔서 좋은 선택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화와 삼성의 대결이죠. 최대벨 선수와 김대우 선수가 선발로 등판을 합니다. 최대벨 선수는 시즌 1승 7패 방어율 6.44로 홈에서는 1승 5패 방어율 6.12를 기록하고 있으며, 김대우 선수는 시즌 3승 4패 방어율 3.34로 원정에선 1승 2패 방어율 4.25를 기록하고 있죠. 한화의 경우 최대벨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1승 1무 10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삼성 상대 0승 1패 평균 자책점 2.31을 기록하고 있는 최대벨 선수입니다. 목요일에 한화는 4승 11패 승률과 평균 득점 3.33점을 기록하고 있죠. 반면 삼성의 경우 김대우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3승 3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한화 상대 0승 1패 평균 자책점 3점을 기록 중인 김대우 선수입니다. 목요일에 삼성은 8승 7패의 승률과 평균 득점 3.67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1위 NC에게 신나게 두들겨 맞고 홈으로 돌아온 한화와 또다시 불펜이 경기 후반 무너지며 역전패를 당한 삼성의 대결입니다. 내일 두 팀의 선발 투수는 최대벨과 김대우의 대결이죠. 최대벨은 최근 등판한 두 경기에서 12이닝 1실점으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부진했을 때도 삼성 상대 피칭이 나쁘지 않았던 만큼 최근 폼이 살아난 최대벨이라면 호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김대우는 대체 선발로 오랜만에 선발 투수로 출전하게 되는데 4에서 5이닝 정도 던질 것으로 예상이 되죠. 이번 시즌 한 차례 한화 상대 등판하여 평범했던 투구를 보였던 김대우입니다. NC와의 경기에서 한화의 타자들을 보면 다시 또 득점권에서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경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 타자들 역시 최대벨의 투구라면 내일 많은 점수를 생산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이죠. 따라서 이번 경기는 투수들의 상대로 타자들이 많은 득점을 올리기는 힘들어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됨에 따라 저득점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K와 기아의 경기입니다. 문승원 선수와 임기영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문승원 선수는 시즌 3승 7패 방어율 4.04로 홈에서는 2승 3패 방어율 3.24를 기록하고 있으며, 임기영 선수는 시즌 6승 6패 방어율 4.46으로 원정에서는 1승 3패 방어율 4.22를 기록하고 있죠. SK의 경우 문승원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6승 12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기아 상대 0승 1패 평균 자책점 3.38을 기록 중인 문승원 선수입니다.
목요일 SK는 3승 14패의 승률과 평균 득점 3.65점을 기록하고 있죠. 반면 기아의 경우 임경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7승 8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SK 상대 1승 0패 평균 자책점 0를 기록 중인 임경 선수입니다. 목요일의 기아는 6승 7패 승률과 평균 득점 5.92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사직 원정에서 1승 1패를 기록하고 홈으로 돌아온 SK와 두산 원정에서 1승 1패를 기록한 기아의 대결입니다. 내일 두 팀의 선발 투수는 문승원과 임경이죠. 문승원은 날씨가 더워지면서 페이스가 상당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구마다 기복이 심하며 최근 피홈런이 상당히 늘어난 문승원이죠. 구장이 짧은 문학구장이고 최근 장타력이 나쁘지 않은 기아 타자들 상대로 문승원이 고전할 가능성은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임경 역시 여름이 오면서 기복이 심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데 워낙 원정에서 약한 임경인 만큼 내일 경기 역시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려워 보이죠. 최근 두 팀 모두 불펜에서 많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팀입니다. 선발 투수들이 최근 페이스가 좋지 않은 만큼 많은 이닝을 책임 못 진다라고 보여지죠. 따라서 불펜들이 중요한데 또다시 많은 실점을 기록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됨에 따라 이번 경기는 승패보다는 다득점으로 접근하는 것을 조금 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NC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송명기 선수와 이승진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송명기 선수는 시즌 1승 0패 방어율 3.62로 홈에서는 승패 없이 방어율 4.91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승진 선수는 시즌 0승 1패 방어율 4.02로 원정에선 승패 없이 방어율 16.20을 기록하고 있죠. NC의 경우 송명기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1승 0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두산 상대 승패 없이 방어율 6.75를 기록 중인 송명기 선수입니다. 목요일 NC는 강합니다. 13승 1패의 압도적인 승률과 평균 득점도 7.79점을 기록하고 있죠. 반면 두산의 경우 이승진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2승 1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NC 상대 승패 없이 방어율 0을 기록하고 있는 이승진 선수입니다. 목요일에 두산은 8승 8패 5할 승률과 평균 득점 6.06점을 기록하고 있죠. 네, 정리하자면 타격감이 살아나면서 연승을 기록 중인 NC와 불펜들이 경기마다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1승 1패를 기록하고 NC 원정으로 온 두산의 대결입니다. 내일 두 팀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와 이승진의 대결이죠. 송명기는 직전 첫 선발 데뷔전에서 5.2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하였고 제구도 좋았고 피안타도 4개밖에 허용하지 않은 만큼 내일 경기 과연 두산 타선을 상대로도 좋은 피칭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조금 긍정적인 면이 있지만 지켜봐야 될 것 같죠. 이승진은 최근 선발 등판한 두 경기에서 11이닝 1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모습이 진짜 자신의 투구인지는 최근 타격감이 가장 뛰어난 NC의 타선을 상대로 증명해야 하는 이승진입니다. 원정에서는 성적이 안 좋은 이승진이고 최근 타격감이 살아나는 NC 타선이라면 이승진이 견디기는 힘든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내일 경기 선발 경험이 별로 없는 두 선발 투수인 만큼 5이닝 이상 책임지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두 팀의 타격감에 비해 두 팀의 불펜들은 너무나도 좋지 않기에 내일 경기 후반에 많은 득점이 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승패보다는 다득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한 선택지가 될 듯합니다. 네, 다음은 LG와 KT의 경기죠. 김윤식 선수와 김민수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김윤식 선수는 시즌 승리 없이 2패 방어율 7.20으로 홈에서는 승리 없이 1패 방어율 7.71을 기록하고 있으며, 김민수 선수는 시즌 2승 5패 방어율 6.18, 원정에서는 승리 없이 3패 방어율 6.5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LG의 경우 김윤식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2승 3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KT 상대로 승패 없이 방어율 0을 기록 중인 김윤식 선수이죠. 목요일에 LG는 9승 8패의 승률과 평균 득점 4.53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KT의 경우 김민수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5승 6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LG 상대 1승 0패 평균 자책점 6.10을 기록 중인 김민수 선수입니다. 목요일에 KT는 8승 8패의 승률과 평균 득점 5.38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경기 후반 타자들이 살아난 LG와 키움에게 겨우 승리를 거둔 KT의 대결입니다. 내일 두 팀의 선발 투수는 김윤식과 김민수의 대결이죠. 김윤식은 대체 선발로 나오고 있지만 아직 승리 투수 기록이 없는 만큼 투구 내용이 좋지 않은 투수입니다. 이닝도 길게 가져가주지 못하고 실점을 꾸준히 하는 투수이죠. 최근 KT 타자들이 타격이 식은 만큼 김윤식이 크게 무너질 가능성은 조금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김민수는 선발 자원이 원래 아니었던 만큼 더워지면서 점점 체력적으로 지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실점은 늘어나고 이닝은 짧아지고 기복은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한 차례 LG 상대로 최악의 피칭을 던졌던 김민수이고 오늘 타격감이 살아난 LG 타자들을 상대로 김민수는 내일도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타격 페이스가 살아난 팀과 타격 페이스가 꺾인 팀의 대결이라고 생각드는 매치업이죠. 홈으로 돌아와 다시 연승 준비를 위한 LG가 1차전 승리를 가져갈 것이라고 생각함에 따라 LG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롯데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노경은 선수와 김태훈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노경은 선수는 시즌 4승 4패 방어율 4.44로 홈에서는 2승 1패 방어율 4.28을 기록하고 있으며, 김태훈 선수는 시즌 5승 0패 방어율 3.91로 원정에선 2승 0패 방어율 2.95를 기록하고 있죠. 롯데의 경우 노경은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7승 1무 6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키움 상대 1승 1패 평균 자책점 5.63점을 기록 방어율 2.95를 기록하고 있죠. 롯데의 경우 노경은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7승 1무 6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키움 상대 1승 1패 평균 자책점 5.63점을 기록 중인 노경은 선수입니다. 목요일에 롯데는 6승 7패 승률과 평균 득점 5.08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키움의 경우 김태훈 선수가 선발 등판 시 팀이 1승 0패를 기록 중이며 이번 시즌 롯데 상대 0승 0패 방어율 5.06점을 기록하고 있는 김태훈 선수이죠. 목요일에 키움도 강합니다. 11승 5패 승률과 평균 득점 5.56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정리하자면 타자들이 경기 후반 집중하며 승리한 롯데와 이해할 수 없는 투수 운영을 하며 역전패를 당한 키움의 대결이었습니다. 내일 두 팀의 선발 투수는 노경은과 김태훈이죠. 노경은은 8월 등판한 4경기 모두 성적이 좋았던 만큼 상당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키움 상대로 성적이 좋진 않지만 최근 기세라면 퀄리티 스타트 정도의 기록은 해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키움은 또다시 불펜데이를 예고했는데 오늘만 12명의 투수를 사용한 키움이 내일은 또 몇 명의 투수를 사용할 수 있을지가 좀 기대가 되죠. 김태훈은 직전 기아전에서 오프너로 나와 2이닝 3실점으로 좋지 않았고 이번 시즌 롯데에게 약했던 만큼 또다시 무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갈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내일 경기는 투수 운영에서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투수 운영 측면에서는 롯데가 키움에 비해 훨씬 유리한 만큼 내일 경기 롯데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불펜 투수들의 과부하로 역전패를 당한 키움이 내일 경기 역시 좋지 않은 결과로 마무리할 것으로 보임에 따라 롯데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5경기 모두 프리뷰 마쳐보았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오늘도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